심리테스트 한번 간단하게 한번 자바로 짜볼게요. 뭐 어떤 거 선택하면 어떤 사람이고 뭐 이런 거 하면 뭐 저런 사람이다 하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최근에 뭐 그런 거 했었잖아요. 혼수창에 뭐 출력하고 뭐 노래방도 했었고. 질문 자체는 사막을 지나가기 위해 어떤 동물을 버릴 것인가 라는 질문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보기가 나가겠죠. 어떤 동물 뭐 몇 개가 있는데 거기서 어떤 거 버리면 너는 어떤 사람이고 저런 거 하면 저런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런 간단한 자바 예제입니다. 어, 그래서 일단 지금 이거 내용은 제가 그냥 붙여 넣을게요. 이제 설명을 하는 거죠. 당신은 마을의 족장의 부탁을 받고 다섯 마리 동물들과 함께 사막을 건너 옆마을로 향하고 있다. 근데 사막을 건너는 중 생존을 위해 한 마리 동물을 버려야 되는데 어쨌든 어떤 동물을 버릴 거냐? 그래서 선택을 해보라 이거죠. 그러면 저는 이제, 이제 짜 코딩하고 있는 입장이라 이렇게 문제가 보이지만 출력된 내용만 보면서 문, 그 해설을 읽고 어떤 상황이고 어떤 동물을 고른다는 것을 하, 해야 되는 걸 알아야 되니까 일단 콘솔 창에서 이 내용을 출력해서 어, 사람 그 사람들 그 보는 사람들이 그 보고 읽고 선택을 하게 해야. 메인 함수 안에다가 지금 지금 어, 문제와 그 지금 상황 설명에 대한 그 상황 설명 하는 거를 이제 string 변수 안에다가 각각 넣어줬고, 처음에 question, 사막을 지나가기 위해 어떤 동물을 버릴 건가 라는 question이 들어가는 거 출력해주고, 어떤 상황인지 설명을 해주는 explain 내용을 explain이라는 string 변수 안에 넣어서 그거를 지금 println을 써서 출력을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한 줄씩 띄워주기 위해 그냥 스물세 번째 줄, 스물다섯 번째 줄에 println 한 줄씩 넣어줬어요. 너무 글자가 붙어 있으면 보기 안 좋으니까. 이제 선택지를 보여줘야겠죠. 지금은 동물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사자 복사해서 붙여 넣어줄게요. 그 다음은 사자 있고 그다음에 말, 그다음에 소, 양, 뭐 원숭이, 이렇게 다섯 가지의 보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나를 선택해야겠죠? 읽는 사람, 그러니까 심리 테스트를 하려, 하려는 사람은 요 보기 중에 하나를 골라야 돼요. 그럼 그러기 위해선 문제를 출력해서 출력해줘서 읽게 하고, 하면 보기를 고르게 해줘야 돼요. 그러면 입력을 받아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스캐너를 써가지고 이클립스 콘솔 창에서 몇 번째 일, 이, 삼, 사, 오 중에 어떤 걸 선택을 할 건지 선택을 받아야죠. 그래서 지금 스캐너 클래스 객체 생성해주고 있고요. 자동 완성해서 이클립스 콘솔 창에서 입력을 받게 객체를 선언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next line을 해가지고 이제 보기 중에 일, 이, 삼, 사, 오 중에 사용자 평가, 아니 그 심리 테스트 한 사람이 어떤 걸 고르고 싶은지 선택을 받아야죠. 그래서 이거는 switch case 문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잠시만요. 뭐 if문, if문 조건문으로 해도 되는데 어, 여기서는 어떻게 해줄까요? 일단 switch case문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총 보기가 다섯 개 있으니까 다섯 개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각 보기에 대해서 내용을 보여줘야 되는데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보여주는 내용이 물론 보기에 따라 다른데 지금 결과를 저는 보고 있는데 똑같은 내용이 있어요. 그러면 그 똑같은 내용을 케이스 일에도 넣어줘야 되고 케이스 이에도 넣어줘야 되고 케이스 삼에도 넣어줘야 된단 말이죠. 이건 좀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한번 method 만들어 가지고 그 동일한 부분을 넣어줄게요. 그래서 어, 사용자가 고른 보기에 따라서 그 내용을 그 출력해주면 되죠. 그래서 함수로 method로 빼놓으면 이제 그 동일한 내용을 한 번만 써도 되는데, 생각해 보니 switch case 문을 어차피 위에 해줬는데 method를 빼면 어차피 method에서도 또 switch case문 넣어줘야 된단 말이죠. 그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거는 좀 이상하죠? 뭐 method는 사용하는 걸로 하고, 왜? 동일한 내용이 있을 거니까. 그러면 여기서 answer method를 호출해 주는 걸로 하고 변수명을 좀 이상하네요. 그쵸?
그래서 지금 약간 변수명을 고쳐줄게요. answer num이라고 사용자가 입력받은 걸 입력 사용자 선택한 값을 answer num이란 string 변수에 받아주고 그 값을 어, answer라는 method로 넘겨주는데 지금 static 타입으로 바꿔줘야 되죠. 그러면 static 타입으로 호출이 돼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 공통된 내용은 이거예요. 이, 이제 이게 답변이에요. 사용자가 이제 보기를 선택했을 때 공통적으로 나오는 부분. 이 문제는 내가 살면서 위기에 닥쳤을 때 가장 먼저 버리게 될 그 무엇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사자냐, 원숭이냐, 뭐 소냐, 양이냐, 또 뭐 있어, 말. 이 다섯 개 중에 하나를 선택했을 때 그 선택한 거에 따라서 인생이 가장 뭐 중요한 순간, 위험한 순간에 뭐 버리게 되는 게 뭔지를 설명해주는 뭐 심리 테스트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분기를 해줘야죠. 어, 굳이 케이스만 어떻게 해줄까요? 약간 고민해 줘 봅시다. answer 가장 먼저 닥쳐 위기가 닥쳤을 때. 예. 자, 여기서 케이스 일 그냥 그쵸? 케이스 각각 안에다가 이제 공통된 거 아까 이 문제는 내가 살면서 위기에 닥쳤을 때 뭐 저렇게 설명해 주는 거는 위에다 썼고, 이제 뭘 선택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바뀌는 것만 스위치 케이스문 안에다 넣어주면 되겠네요. 뭐 if문으로 해도 되고요. 근데 답변이 간단해가지고. 자, 그래서 일. 사자는 자존심을 나타낸대요. 말은 가족을 버린대요. 소는 일을 버리고, 그다음에 양은 사랑을 버린대요. 그리고 원숭이는 친구를 버린다네요. 자, 이제 한번 실행을 해보죠. 자, 출력됐어요. 그래서 문제 나오는 거 받고 이제 보기. 그래서 아무거나 한번 선택해보죠. 말 이 번. 말은 가족을 버린다. 뭐 그쵸? 잘 나왔죠? 다른 것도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이번엔 뭐, 뭐 해볼까요? 일 번? 오 번? 원숭이 친구 나왔죠? 뭐 다 잘 나올 거예요 이제. 그래서 지금 제대로 실행되는 거 다 확인해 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따져주려고 하면 또 한도 끝도 없이 많죠. 지금 요 뭐 서른아홉 번째 줄 next line도 좀 이 부분도 어떻게 좀 뭐 고칠 것도 있고, 네, 약간 조금 그쵸, 좀 설명을 넣어줄게요. 당신이 버릴 것은 이라는 것도 좀 넣어주고, 뭐 결과에는 크게 상관없는 건데 그냥 보면 좀 뭔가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고 너무 불친절하고 하니까 내용적으로 좀 뭔가 추가를 해준 거죠. 그렇죠. 당신이 버릴 것은 하고 물어보고 이제 거기에 답변을 선택하는 거 하면 좀 더 자연스럽죠.